택배 발송 직접 할까요? 아니면 대신 발송해주는 3자 물류를 돈 주고 사용할까요? 직접 발송한다면 어느 택배 업체를 사용할까요? 영상 하나로 종결해드리겠습니다. 사무실이 있고 직원이 이미 있는 상태라면 이미 있는 사무실에서 이미 있는 직원에게 택배 싸는 일을 시키면 되니까 돈을 상당히 아낄 수가 있습니다. 택배 싸은 출고 사실 매번 찍어서 인스타나 SNS에 올려서 잘 팔리는 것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이 자랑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꾸준히 올리면 사람들로 하여금 잘 팔리는 상품인가 보다 하는 인식을 갖게 해서 상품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하고 이 사진을 매번 보다 보면 마법처럼 빨려 들어가서 구매를 하게 됩니다. 반품이 오면 직접 제품의 하자나 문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의류의 경우 양품비가 정말 비쌉니다. 비싼 곳은 다림질 플러스 재포장까지 한 건당 6,000원 받는 것도 봤습니다. 반품 온 제품을 쉽게 양품화해서 바로바로 출고할 수 있습니다. 은근 재고 한 개 있는 상품인데 바로 주문 들어왔을 때 하루 일찍 보내는 거라 별거 아닌데도 굉장히 뿌듯합니다. 반품 처리비가 무료입니다. 물론 내 인건비가 들어가지만 내 인건비는 그날 저녁에 좀만 덜 자면 되는 거라서 거의 공짜나 다름없죠. 통장에서 돈이 안 나가는 게 중요한 사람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내부에서 눈으로 쉽게 알 수 있는 문제가 해결이 됐을 때 초기에 문제를 진화할 수 있습니다. 손편지, 사은품, 자체 박스 등 브랜딩이 자유롭습니다. 처음에 브랜드 찐팬들을 키우려면 3PL보다는 직접 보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올해부터 대한통운을 시작으로 한진, 롯데, 로젠택배도 7일 배송을 시작하고 대리점 기사님이랑 잘만 협상하면 주말, 일요일 픽업도 가능하다고 하니 쿠팡 로켓급의 배송 속도를 예상합니다. 단점, 가끔 물량이 너무 많을 때 업무가 한꺼번에 몰려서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직원들이 초과 근무에 협조적이지 않을 경우 대표가 다 해야 합니다. 대표가 집중해야 할 중요한 업무에 집중을 못하고 택배 일이 급하다 보니 자꾸 덜 중요한데 급한 택배 업무를 하게 됩니다. 3PL의 장점, 주문만 넘기면 자동으로 포장, 출고가 처리가 됩니다. 택배가 갑자기 많이 몰려도 내 업무량이 늘어나진 않습니다. 배송, 포장 시간을 절약 가능합니다. 시스템 연동으로 자동으로 재고 관리가 가능합니다. 단점, 보관료, 출고 수수료 등 지속적인 고정비가 발생합니다. 포장 커스터마이징이 제한적입니다. 불량을 눈으로 하나하나 검수하고 보내거나 발송 전 상품의 문제를 캐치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제 발연기 잘 보셨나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의류 쇼핑몰을 했다 보니까 의류 쇼핑몰은 3PL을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도 자사몰을 옮기면서 3PL로 옮겨가긴 했는데 저는 의류 쇼핑몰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은 3PL로 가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양품화 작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양품화라고 하면 상품이 반품이 오잖아요. 반품이 오면은 그 상품을 깨끗하게 만들어가지고 다시 판매 가능한 상태로 만드는 작업인데, 제가 사용했던 3PL이 양품화를 위해서 사람을 한 명 따로 뽑아야 되고 이 양품화 한 건당 5,000원인지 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반품 택배비 2,500원에 양품화 비용이 5,000원, 한 반품이 한 건 들어오면은 엄청난 손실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반품 물건이 쌓이면은 쌓아놨다가 우리 사무실로 뭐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보내주는 형태였는데, 이게 바로바로 안 오고 쌓았다가 보내는 형태다 보니까 반품 오는 물건들이 이미 다 팔려가지고 상품이 내려졌거나 또는 이미 사이즈가 깨져가지고 더 이상 팔 수가 없는 상품들이 있었는데 그런 상품들이 이제 다시 반품으로 오다 보니까 그 하나를 팔기 위해서 다시 재고를 또 열어야 되고 뭐 이런 되게 비효율적인 일이 되게 많이 발생을 했어요. 또 우리 입장에서는 이번 상품은 이게 불량일 수 있고 여기에 또 민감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내부에서는 되게 잘 아는데 또 물류센터에서는 그런 걸 모를 수 있다 보니까 배송을 하면서 내부에서 배송을 하면은 우리가 배송을 하면서 이게 뭐지 하면서 불량을 바로바로 잡아낼 수가 있는데 물류센터에서는 보내면서 한 번 더 검수하는 과정이 없다 보니까 보내고 나서 대형 사고가 터질 수도 있는 거. 근데 이 옷도 퀄리티 컨트롤이 어렵잖아요. 왜냐면 옷은 원단 같은 거는 기계가 만들어낼 수 있어도 이 봉제는 아직 사람이 하기 때문에 들쭉날쭉합니다. 퀄리티 컨트롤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옷이랑 비슷한 것들이 뭐 신선식품, 뭐 채소, 과일, 육고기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물류창고에서 나가는 것보다는 내가 직접 보고 보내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요. 그리고 비싼 품목, 주얼리들이나 고가의 가전, 고가의 가구, 명품 상품들 이런 것들은 비싼 만큼 고객들의 기대도 높기 때문에 검수를 꼼꼼하게 하고 가야 돼서 내부적으로 검수를 하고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3PL로 보낼 경우에는 재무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게 고정비 성격이던 물류비가 변동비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택배량이 늘어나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늘어날 때까지 직원 한 명이나 나 혼자 쓰는 걸로 버텼다가 이게 너무 늘어나면은 한 명을 더 뽑아서 한 명치의 월급이 추가가 돼서 또 그걸로 버티는 거지만 이게 3PL로 가게 되면은 한 건이 늘어날 때마다 비용이 그거에 비례해서 늘어나다 보니까 비용이 늘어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이 3PL로 갈 때에는 비용이 증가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상품의 원가율과 이거 팔았을 때 이익률의 계산이 굉장히 정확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상품의 이익률 자체가 높은 상품군이어야 3PL이 유리합니다. 제가 방금 말했던 얘기를 종합을 해보면 상품의 퀄리티가 균질하지 않은 뭐 신선식품이나 의류 이런 것들은 3PL에 불리하고 또 이익률이 높지 않은 제품군들도 이게 변동비 성격이 되다 보니까 이 비용을 필요할 때 아낄 수가 없다 보니까 좀 불리한 부분이 있다. 셀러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택배사들을 고르실 때 고민이 있잖아요. 내가 택배사를 이제 계약을 해야 되는데 어떤 택배가 가장 좋을까? 왜냐면 택배사를 한번 계약을 하면 내가 바꿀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지 않지만, 그래서 이 택배사마다의 특징을 온라인에 있는 것 말고 굉장히 오래된 배송기사님들을 관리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계신 대표님들 을 통해서 들은 내용을 제가 여기 정리를 했습니다. 대한통운 같은 경우는 대형 셀러 중심이고 웬만한 오픈마켓에서 다 뭐 자동으로 연동이 되고 이런 점들은 굉장히 편하죠. 대한통운과 한진택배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기본 배송요금이 생각보다 크게 차이가 안 나고 물량에 따라서 다르고 또 협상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관할 지역에 있는 그 기사님들한테 연락을 해서 직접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초보분이라서 물량이 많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아무래도 처음에 시작하기엔 노젠택배가 좋다인 거고, CJ 대한통운이 유명하고 시스템이 좋다 보니까 배송도 빠르고 사고도 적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 택배 허브 중에 블랙홀들이 있어요. 옥천 허브라든지 곤지암 허브 이런데 한번 택배가 사라지면은, 한번 빠지면은 소식을 알 수 없는 그런 허브들이 몇 개 있는데, 생각보다 파업 이슈나 사고 이슈가 굉장히 적지 않은 택배사이기도 합니다. 규모가 있어서 사고가 안 난다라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로젠 택배가 기사님들이 좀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배송이 빠르다 이런 후기가 있었고요. 그래서 요즘에 택배 오면은 로젠 택배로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셀러 사장님들도 로젠 택배로 이제 계약을 많이 한다는 거고, 그리고 또 로젠 택배 같은 경우는 다른 택배사가 꺼리는 무겁고 큰 물량들을 많이 받아준다. 이게 정말 메리트가 있는데요. 또 이제 물량이 적은 경우는 그날그날 결제를 받으면서까지도 운송장도 붙여주고 이렇게까지 하다 보니까 좀 작은 사장님들이 계약을 하기 굉장히 용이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택배를 여러분이 직접 보내실 때 싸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꿀팁이 있는데요. 내 지역의 택배기사를 바로 찾아서 연락을 해보고 단가나 계약 가능 여부를 물어보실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택배계약닷컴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자, 제가 네이버에서 택배계약닷컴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여기에 이렇게 맨 위에 뜨죠. 택배계약닷컴. 아주 심플하게 생긴 사이트인데 내 지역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역이 만약에 영등포구다 하면은 두 기사님이 나오시죠. 안성민 기사님, 정민서 기사님. 여기 이분은 여의도동을 담당하시고 이분은 여의도동을 뺀 다른 지역을 담당을 하시네요. 여러분의 이제 관할 지역을 문의를 해보시면 됩니다. 이 사이트에서는 택배 기사님을 일일이 찾아볼 것 없이 내 지역에 있는 택배 기사님을 찾아서 바로 연락을 해보고 단가가 얼만지, 택배 계약이 가능한지 알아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전국의 모든 지역을 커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속한 지역에도 담당하시는 기사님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 여러분이 가진 택배에 대한 고민을 허심탄회하게 물어보세요. 지금 막 택배 계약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좋고 이미 계약된 택배를 잘 쓰고 계신 분들도 좋습니다. 참고로 지금은 거의 한 지역당 한 분, 많으면 두세 분의 담당자가 계신데 한 지역당 네 분의 담당자, 그리고 기사님당 4개의 택배사를 모두 커버할 수 있도록 하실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에 대한통운에서 파업을 한다, 한진에서 파업을 한다 라고 했을 때 물류가 급하신 대표님들은 그 기사님이 다른 택배사로 넘겨서 물류가 바로바로 발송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가 있겠죠. 하나의 회사이고 그 회사에 있는 어떤 직원분들이 있는 그런 형태의 사이트가 아니라 택배계약닷컴 대표님의 뜻을 공감을 하는 기사님들이 자진해서 등록을 하는 곳입니다. 한때는 이제 자진해서 기사님들이 본인이 택배를 보내주는 쇼핑몰들의 마케팅과 광고를 도와주는 일을 했을 정도로 이 쇼핑몰 사장님과 택배 기사님의 동반 성장과 상생을 추구하는 곳인데요. 여기 대표님도 너무 좋으신 분이고 좋은 취지로 만든 사이트라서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외에도 직접 발송에 유리한 대표적인 품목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수작업 맞춤 제작 상품인데요. 요즘에는 어린이집 갈 때 고리수건에 애기들 이름 쓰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또 돈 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수건 동대문에서 1,500원에 떼어가지고서 <laughs> 자수를 해가지고 5,000원에 팔고 이런 상품들은 3PL에 넣기 어렵겠죠. 재고 수량이 너무 적은 경우 3PL에서도 안 받아줄 거고 아니면 비용이 너무 비싸질 거고요. 또 분량이 많아가지고 물건을 자주 반출해야 된다거나 이런 것들. 사실 3PL이 택배비는 싼데 입고비, 출고비, 보관비 이런 것들이 따로 붙기 때문에 우리가 사무실에서 그냥 물건 꺼내서 보는 거 이런 것들은 모르지만 3PL은 그 모든 행위가 다 돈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식품류, 신선식품만 말씀을 드렸는데 유통기한이 짧은 것, 디저트나 밀키트 유통기한이 짧으면은 이 부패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거 좀 변한 것 같다라고 했을 때 검수를 빨리빨리 대응이 돼야겠죠. 근데 물류창고가 보통 어디 있어요? 경기도 중에서도 땅값이 저렴한 외곽에 있단 말이에요. 김포 외곽에 있고 남양주도 엄청 크잖아요. 남양주 중에서 되게 외곽에 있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사무실이 서울에 있는데 거기까지 가려면 막 검수까지 하면은 반나절에서 거의 하루 온종일 써야 되는데 그 정도 시간을 빼기가 쉽지 않겠죠. 근데 그럴 바엔 차라리 그냥 내가 사무실에서 직접 보내는 게 나은 거죠. 중고 상품, 빈티지 상품, 하나씩 있는 희귀 상품 당연히 3PL에 들어갈 필요가 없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의 이제 택배를 직접 보낼 것이냐 아니면 3PL로 넣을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알아봤습니다. 물량이 많아지면 3PL이 좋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상품에 따라서, 상태에 따라서, 나의 사정에 따라서 아무리 상품이 많아도 물량이 많아도 직접 보내는 것이 훨씬 유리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하고 재밌고 신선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